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손 씻기죠. 사실 이 손 씻기는 흐르는 물에 해야 가장 좋다고 하지만 지금은 제가 스튜디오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한번 받아와 봤습니다. 가장 올바르게 손 씻기 하는 방법 육 단계로 나눠져 있거든요. 제가 한 단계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손바닥과 손바닥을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손등과 손바닥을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손가락끼리 이렇게 깍지를 껴서 이렇게 깍지 사이를 이렇게. 네 번째는 손가락과 손가락을 이렇게 마주잡고 약간 위아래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엄지손가락을 다른 한 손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닦아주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닦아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가장 중요해요. 이 손바닥을 반대편 손톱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건데요. 이 손톱 밑에 원래 병균이나 때가 가장 많이 있어서 이 부분을 가장 주, 어, 주의해서 닦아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손톱 밑을 깨끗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육 단계까지 다 됐으니까 이제는 닦으면 됩니다. 이렇게 닦아주고요. 손 소독, 손 씻기가 완료됐습니다. 마스크 착용 중요합니다. 마스크 종류에 관계없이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바이러스 예방 효과가 어느 정도 있지만 입자 차단 성능이 우수한 kf 팔십, kf 구십사 이상의 마스크를 착용하면 더욱 탁월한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스크를 바르게 착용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다니다 보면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은 분들도 종종 눈에 띄더라고요. 호흡기를 완전히 보호해 주셔야 하는데 간혹 답답하다고 코를 빼고 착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비말 감염의 위험이 가장 크기 때문에 호흡기로 침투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코와 입을 제대로 보호해 주셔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위에 코 와이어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 많으시더라고요. 와이어 부분이 위로 가게 착용하시고 코 모양에 맞게 눌러주셔야 제대로 된 착용입니다. 크기에 맞지 않은 마스크를 헐렁하게 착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크기에 맞는 마스크를 선택하고 귀에 거는 부분의 끈도 길이를 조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마스크 고리 이거 왜 들어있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더 단단하게 밀착시키기 위해 마스크 끈 뒤를 고정시켜주는 고리입니다. 활용해보면 더 좋겠죠? 마지막으로 숨을 쉬면서 공기가 새는 부분이 있는지 점검.
일회용 마스크인 건 알지만 마스크도 비싸고 재사용하면 안 될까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안 된다고 합니다. 사용 시간, 사용 방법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한 번 사용한 것은 버리는 게 가장 좋고요. 출근길에서 사용한 것을 잘 보관했다가 퇴근길에 한 번 더 사용하는 정도는 상황에 따라 허용되기도 합니다. 이때 마스크 보관 방법이 중요한데요. 접어서 보관할 경우 필터가 손상되기 때문에 차단 효과가 떨어집니다. 모양 그대로 잘 보관해야 한다는 사실도 기억해 주세요. <coughs> 여러분, 이렇게 모두가 예민한 시기에는 꼭 지켜야 하는 기침 예절이 있습니다. 나온다 싶으면 이렇게 막고 <coughs> 기침을 해주시는 게 예절인데요. 혹시라도 이렇게 손수건이나 휴지를 챙기지 못하셨다면 어쩔 수 없이 옷소매로라도 가리고 <coughs> 다른 사람들에게 튀기지 않도록, 침이 튀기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기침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잊어서는 안 되는 거, 기침하고 나서는 반드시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셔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그리고 타인을 위해서 꼭 지켜야 하는 코로나 예방 행동 수칙 꼭 잘 알아두셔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시길 바랍니다.